안녕하세요, 최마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얼굴에 주근깨가 콕콕 박혀있고 나의 막혀있는 뒷눈을 팍 트여줄 수 있는 그런 약간 레트로 펑키스러운 메이크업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굉장히 건조한 상태였던 저의 얼굴에 촉촉하게 기초부터 해서 메이크업 마무리까지 아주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해봤으니까 잔말 말고 얼른 시작해볼까요? 심포니 3콘, 블랙핑크가 썼던 렌즈더라고요. 그래서 후딱 사와봤습니다. 꼈고 패드를 좀 써줄게요. 면이 이렇게 얘랑 이렇게 맨들맨들한 거 두 개가 있는데요. 울퉁불퉁한 걸로 우선 각질을 좀 없애줄게요. 얘가 좀 각질 제거에 탁월한 효과가 있더라고요. 피부결 정돈도 잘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요새 굉장히 많이 써주고 있는 친구 중에 하나입니다. 뒤집어서 피부결 제대로 정돈 한번 해주고, 그리고 요새 얼굴이 너무너무 건조한 탓에 팩을 좀 해줄게요. 인스파이앤 딥 아쿠아 시스템 BX 얘인데요. 이 친구가 얼굴에 붙였다 떼면 아주 초크초크해지는 마법 같은 효과를 연출해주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그물망이 촘촘하게 있는데요. 이 그물망들을 떼주고, 그러고 나면 약간 이런 재질? 이 팩에 이 시트지가 밀착력과 흡수력을 도와준다고 하는데 밀착력은 진짜 대박이에요. 보이세요? 딱 붙어있는 거? 안 떨어져요. 왜냐면 제가 항상 팩을 하게 되면 가생이가 맨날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얘는 근데 그냥 얼굴에 딱 붙어가지고 떨어지질 않더라고. 그래서 그만큼 바르고 나면 흡수가 잘 되니 촉촉한 거겠죠? 아무튼 15분에서 20분 정도를 기다리고 올게요. 짜르릉! 15분이 지났고 촉촉하게 흡수도 시켜주면, 근데 흡수를 막 열심히 시켜주지 않아도 되는 게 얘가 밀착력이랑 흡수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미 에센스가 안에 다 들어가 있어. 그죠?
이렇게. <laughs> 아무튼 이렇게 쫀쫀해진 얼굴을 가지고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여기서 좀 더 보강을 하고 싶은 욕심 많은 최마리는 에센스도 발라줄게요. 인스바이앤 블로썸 트리트먼트 에센스. 아까 애들이랑 같은 회사 거죠. 이렇게 같이 사버렸는데 막무가내로 무려 3가지의 같은 브랜드 제품을 사버린 그런 보람이 있더라고요. 상당히 괜찮아. 에센스는 굉장히 가벼운데 쫀쫀하게 잘 밀착이 돼서 여름에 쓰기 굉장히 좋은 친구예요. 그리고 냄새가 좋아요. 좋아. 자, 이렇게 얼굴에 수분을 그득그득 들이밀어줬으면 파운데이션으로 후딱 넘어가 봅시다. 에스티로더 파운데이션을 써줄 거고요. 호수는 1C0번을 써줄게요. 제가 파운데이션은 정말 많이 써봤지만 뭔가 쓰면서 괜찮은 제품도 너무 좋다 정도는 아니고 그냥 괜찮네, 자주 쓸 정도네 이거지, 와 진짜 맨날 써야겠다 뭐 이런 거는 딱히 나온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역시 돈을 써야 돼. <laughs> 비싼 게 좋더라고. 큰 맘 먹고 샀더니 엄청 좋더라고. <laughs> 하여튼 물 먹은 퍼프로 발라줄게요. 사실 파운데이션이 물론 비싼 것도 좋지만 내 피부에 맞고 뭐 괜찮고 이런 거를 잘 찾아서 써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비싼 건 좀 부담스럽기도 해서 사지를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왜 이걸 다들 큰맘 먹고 사서 쓰는지 알겠더라고. <laughs> 자, 이렇게 해주고 간단하게 쉐딩을 먼저 해줄게요. 얼굴에 윤곽을 아주 아주 간단스하게 잡아줄 거예요. 가뜩이나 없는데 파운데이션까지 해서 사라져버린 나의 얼굴 윤곽을 조금만 잡아줄게. 그리고 조그만 붓으로 중간이랑 제일 연한 곳을 발라서 코 쪽도 조금 잡아줄까요? 그리고 잡으면서 눈에 음영도 살짝 넣어줄게요. 약간 얼굴에 기초공사 같은 느낌이네. 자, 이렇게 해줬으면 아이브로우로 눈썹을 좀 채워줄게요. 약간 산을 조금 세워볼까? 이렇게. 자, 이렇게 했고 섀도우로 들어가 봅시다. 팔레트를 하나 써줄 거예요. 치카이 치코 원샷 아이 팔레트고요. 3호입니다. 우선 처음에 이렇게 물탄 커피색을 좀 연하게 발라줄게요. 약간 2차 베이스라는 느낌으로 한번 톡톡 칠해가지고 탁탁 털어서 눈땡이 위에다가 살살 얹어줄게요. 살살 얹어도 근데 발색이 꽤 강력한 편이라서 눈에 확 보여요. 눈 밑에도 한번 쓱 그어주고 이 위에 있는 반짝이가 굉장히 많은 오렌지색을 써줄게요.
이렇게 맨 아래 쌍꺼풀 라인 쪽에 1차로 칠해주고 2차로는 영역을 좀 넓히는 용도로 펴줄게요. 점점 위로 영역을 넓혀줄게요. 짠! 이렇게 눈돼지에 오렌지를 얹은 다음에 빡! 친 것처럼 전체적으로 누렁누렁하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색보다 좀 진한 색이죠. 불그스름한 끼가 조금 있지만 갈색 같기도 하고 뭔가 팥죽 같은 색, 거기에 펄이 좀 가미된 걸 써줄 건데요. 이 메이크업 따라할 때 딱히 이게 뭐 펄이 있거나 없거나 뭐 빨간기가 있거나 없거나는 상관없고 그냥 오렌지색보다 좀 어두운 색이면 될 것 같아요. 눈 앞쪽과 뒤쪽에만 살짝 음영을 좀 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 자식 손이 좀 더럽지만 플레이 101 펜슬이고요. 그냥 살색이에요. 끝에 점막 쪽에 밀어 넣어서 흰자를 좀 넓혀줍시다. 약간 이렇게 지금은 조금 이상하지만 다 괜찮아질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마법에 걸린 겁니다. 여기는 화장이 아니다. 최마리의 흰자이다. 수리수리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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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됐습니다. 여기는 흰자인 거예요. 알았죠? 깜찍 발랄 키스미 아이라이너를 써줄게요. 여기부터 그리고 눈 중간은 앞쪽도 그려줄게요. 아, 그리기 되게 힘드네. 세팅을 약간 잘못해서 거울이 좀 멀리 있어. 하여튼 대충 이렇게 채워줬어요. 저는 점막 중간까지 다 채워버리면 쌍꺼풀이 얇아서 눈이 막혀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아이라인을 다 그려줬고요. 아까 전에 썼던 팔레트에 이 제일 진한 팥죽색 있잖아요. 얘를 좀 이용해 볼 거예요. 끝이 좀 뾰족한 붓을 이렇게 끝에 쪽에만 묻힌 다음에 아까 이렇게 흰자를 만들어준 곳 쪽에 선을 싹 하고 그어서 종점을 그냥 찍어버릴 거예요. 여기가 눈의 끝이니까 여러분은 다들 속아주시죠? 라면서 말이죠. 하여튼 해볼게요. 어떻게 보면 옛날에 2010년 정도에 유행했던 물고기 아이라이너 연한 버전처럼 밑에를 그려줬어요. 이제 뷰러를 한번 찍고 페리페라 잉크 컬러컬러의 블랙 딥블루진과 이 블랙 드라이 로즈를 같이 쓸 건데 저는 얘 혼자만 쓰면 얘가 색깔이 조금 연한 탓에 이 두 개를 같이 섞어 쓰는 거예요. 근데 딱히 상관없으신 분들은 그냥 아무 마스카라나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선 딥블루진 친구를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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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르게 대충 발라주고 빨간 친구를 조금 덧붙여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하지만 떡칠은 하면 안 됩니다. 두 개나 같이 바르는 행동이기 때문에 좀 실수하면 금방 떡지더라고요. 자, 드디어 눈화장이 끝났고 아까 대충 끝냈던 쉐딩들을 마저 해볼까요? 다시 투쿨포스쿨 쉐딩을 둥글스 둥글스 굴린 다음에 한 번 더 각을 좀 잡아줄게요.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없어져 버린 턱을 재생시켜주는 투쿨포스쿨. 물러가라! 광대야! 그리고 아까 코 쉐딩하던 붓으로 또다시 코를 한 번 더 비집어줄게요. 가버려! 가버리라고! 그리고 여기를 약간 입술 킴 카다시안처럼 이렇게 한 다음에 섹시, <laughs> 큐티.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써줄게요. 이렇게 생긴 걸 무슨 브러쉬라 하지? 하여튼 부채꼴 모양 브러쉬. 여정이 언니가 일본에서 선물로 사와줬어요. 아, 광대 쪽 되는 거야? 뭐야? 사실 이렇게 생긴 거 처음 써봐요. 하이라이트는 무조건 손이 짱이지라고 생각하는 난년이라서 쓰면 멋쟁이 같잖아요. 그래서 처음 써보는데 되는 거구나? 반딱반딱하구나. 눈썹 위에 쪽도. 콧대는 그냥 손으로 하는 게 낫겠다. 자, 이제 블러셔 해줄 거고요. 베어블랑 투톤 블러셔 팩트 켈리 이 친구를 써줄게요. 왜 리듬을 탔지? 발색이 진짜 강해요. 얘네가 너무 강해가지고 메이크업이 좀 망한 적이 있어. 그래서 약간 조심히 써야 돼. 연하게. 이쪽이 약간 좀 그냥 통으로 칠하기 힘들거든요. 그럴 땐 붓을 좀 이렇게 눌러서 납작하게 만든 다음에 세세한 곳을 수정해줄게요. 그리고 한번 털고 붓을 누른 상태에서 코 중앙을 조심조심 지나가줍니다. 만약에 조금 진하게 되거나 망해도 괜찮아요. 한번 썼던 퍼프로 톡톡 두들긴 다음에 다시 수정해주면 되니까 천천히 코 쪽을 이어나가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요. 아까 썼던 아이브로우를 꺼내주세요.
콕! <laughs> 진하지 않게 주근깨를 좀 찍어줄게요. 원래는 주근깨를 아이라인으로 찍었었는데요. 아이라인으로 찍게 되면 뭔가 주근깨를 찍었다는 게 굉장히 인위적이어 보이더라고요. 약간 아무 생각 안 하고 규칙적이지 않게 그냥 손 가는 대로 찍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약간 볼터치를 이렇게 했으면 주근깨를 한 여기까지 찍었어요. 진짜 아무 생각 안 하고 이러고 찍었는데 되게 자연스럽고 괜찮게 됐죠? 맥의 루비우 색깔을 써줄게요. 약간 좀 1차 떡밥을 깔아놓는다는 느낌으로 발라줄 건데요. 이 안쪽에 먼저 바르고 펴줄게요. 이런 진하디 진한 색의 루비우지만 얇게 바르니 굉장한 데일리 립 컬러로 발린 걸 볼 수가 있죠. 저는 립스틱을 괴랄하게 발라서 이쪽이 뾰족해요. 안 뾰족한 사람들은 브러쉬로 해도 되는데 저는 여기가 이미 엄청나게 뾰족하니까 이 부분으로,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술에 밑바탕을 좀 깔아줬습니다. 슈가글로우 틴트 자몽 스피릿 색깔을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여차저차 오늘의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옷 갈아입고 머리도 좀 풀고 그러고 다시 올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약간 레트로 펑키스러운 주근깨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어떤가요? 제가 어떤가요? 라는 소리를 하는 건 여러분들에게 이뻐요! 라는 소리를 듣고 싶어서예요. <laughs> 자, 하여튼 이렇게 메이크업을 마쳤습니다. 화장이 굉장히 괜찮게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만 그런 건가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셨길 바랍니다. 자, 무튼 저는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보여드린 최마리였고요. 오늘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마음에 들어서 저와 함께 두루마리 길을 걸으실 분들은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다시 올게요. 안녕!